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법구경. 기쁨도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이 맑으면 세상도 맑아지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세상도 어지럽게 느껴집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잠시 멈추어 바라보세요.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조금씩 가라앉습니다. 탐욕은 불을 붙이는 것이요, 성냄은 칼을 드는 것이며 어리석음은 길을 잃는 것이다. 수타니파타. 우리를 괴롭게 하는 세 가지, 탐욕, 분노, 어리석음을 부처님은 경계하셨습니다. 무엇을 가지려는 마음보다 있는 그대로 만족하려는 마음이 편안함을 줍니다. 화를 내고 나면 남보다 내가 더 상처받습니다. 그럴 땐 한숨을 쉬듯 감정도 부드럽게 흘려보내세요. 오늘 하루도 선한 마음으로 살았다면 그 하루는 헛되지 않았다. 아함경. 선한 말 한마디, 따뜻한 시선 하나, 작은 배려 하나도 마음을 맑게 합니다. 크고 대단한 것이 아니어도 내가 나를 다독여준 하루는 가장 소중한 날입니다. 슬픔도 기쁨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금 느끼는 걱정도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근심도 모두 시간이 지나면 옅어집니다. 구름이 흘러가고 밤이 지나 아침이 오듯 마음의 어둠도 머물지 않습니다. 남을 미워하는 마음은 자신에게 독을 먹이는 것과 같다. 누군가를 미워하면 내 마음이 먼저 괴롭습니다. 그 마음을 내려놓을 수는 없더라도 그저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괜찮습니다. 내가 지금 미워하고 있구나. 그 마음을 다정하게 바라봐 주세요. 자비는 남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나를 위한 마음입니다. 너는 너의 등불이 되어라. 열반경. 세상은 때때로 어둡고 헷갈립니다. 하지만 나의 길은 내 마음속 작은 빛이 인도해 줍니다. 내가 나를 믿어줄 때 그 어떤 길도 두렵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바로 내 안의 등불이 됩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맑아진다. 지금 이 순간 숨소리를 느끼고 몸의 감각을 느끼고 내면의 고요를 바라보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고요한 시간 속에서 마음은 조금씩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말이 적고 마음이 맑은 사람은 어디에 있어도 빛난다. 불필요한 말보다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더 깊습니다. 고요한 마음은 삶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잠시 멈춰 내가 한 말, 들은 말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 안에서 작은 깨달음이 피어납니다.